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따라가 봅니다. 양싸만 아니면 좋겠다. 네, 자, 오늘 월요일인데요. 저번 주 금요일에 마삼이 떠버린 다음 날입니다. 저번 금요일에 너무 큰 하락에 로스컷을 당하시는 분들이 많았고요. 반대로 대박이 나서 입이 귀에 걸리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금일은 저번 주에 큰 변동성이 나와서 금일 본장에도 큰 변동성이 예상이 됩니다. 저는 상방이다 하방이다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주요 지지 저항 라인에서 진입을 해서 짧게 끊어 먹어도 준수한 수익을 줄 것이기 때문에 줄 때마다 익절을 할 거고요. 물 타면서 꺾이기를 바라는 매매는 자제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다른 날보다는 무서운 장이 예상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 수익도 손실도 조금 더 깊게 잡고 매매를 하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방송 중에 새로 들어오는 시황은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항시 시황이 나오면 차트가 먼저 움직이고 뉴스가 뜨기 때문에 갑작스런 레이저빔이 나오면 손절하고 이게 큰 뉴스인가 작은 뉴스인가 확인 후에 다시 포지션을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고래 심줄처럼 한 방향 잡고 존버하면 로스 컷 내기 딱 좋으니 그 점 명심하시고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아, 나 이거 문장이 끝나면 익절하려 그랬는데 도로 다 올라왔네. 이런 역 같은 경우가 어딨어. 이거 분명히 플러스 120만원은 내가 봤어. 아, 섭섭하네. 섭섭해. 말씀드렸죠. 변동성 클 거라고. 줄 때 챙겨야 돼. 먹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일단 먹고 볼게요. 좋아요 하나씩 부탁해요. 부탁해요. 맞추면 5만원. 문제 내겠습니다. 장이 한쪽으로만 가는 장을 일컫는 말이고요. 이런 장을 뭐라고 할까요? 한쪽으로만 가는 장. 한길장 아니고요. 천국장 아니고요. 원웨이장 정답입니다. 네. 자, 본장 5초, 4초, 3초, 2초, 1초 출발! 매수 하나 잡아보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너무 늦게 눌렀다. 씨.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두 계약 청하고요. 하나만 볼게요. 일단 팔고 다시 볼까요? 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팔고 다시 볼게요. 아까 50만원 더 벌어올 수 있었는데 몇 틱 더 보려다가 뭐 이 정도면 나이스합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끊고 다시 볼게요. 아씨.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오늘 매매 중간 점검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밑으로는 당일 중심가에서 잘 막혀 있고요. 위로는 24,900을 시원하게 뚫는 움직임은 없습니다. 자, 뉴스로는요, 브로드컴이 오픈 AI와 네트워킹 장비 개발을 한다는 다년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반도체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지수는요, 저번 주에 있었던 강한 하방 압력에 위로 크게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둘 중에 뚫리는 쪽으로 방향을 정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어느 하나 확실하게 가지는 못한 가두리장이 지속되고 있는데, 저는 방금 손절을 한번 했고요. 다시 자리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두리장이냐 추세장이냐 얼마 있다가 나올 것 같은데요. 거래량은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저는 좋은 자리 기다렸다가 추가적으로 매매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요, 길게 보는 수익 매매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유는 금요일에 상방이 꺾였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오버나잇에서 수익을 한번 크게 노려보는 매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평소에 자주 하던 매매는 아니었는데요. 저도 이런 시도를 통해서 더 높은 수준의 매매를 구사해 보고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예전부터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요. 실행에 옮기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몇 번의 실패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오버나이트 매매를 통해서 새로운 매매법을 익혀보려고 합니다. S&P로만 진행을 할 거고요. 나스닥은 여러분하고 같이 하던 대로 단타 매매 계속 진행하고요. 부탁할게, 부탁할게. 좋아요 눌러주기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따라가 봅니다. 양싸만 아니면 좋겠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진짜 마지막까지 너무 힘들게 하네요. 와, 매수매매 너무 힘들게 해요, 마지막까지. 오늘 수익이 잘 나왔을 때는 지금의 2배 정도 나왔었는데요. 장이 많이 흔들고 저도 손절을 하면서 대응하느라 연승이 나왔을 때는 큰 수익이 있었는데 손절을 몇 번 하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에 매수 매매로 조금 더 수익을 올리면서 마무리를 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S&P는 길게 보고 오버나이트으로 대응을 해보고요. 수익 매매 도전인데 며칠간 잘 들고 있으면서 상황 지켜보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드가 다시 손실 보기 전까지 올라왔는데요. 시간이 걸려도 이렇게 멘징하면 할 수 있습니다. 항상 멘징은 천천히 한다는 마인드로 하면 또 이렇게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시드 잘 관리하면서 쭉쭉 올라가 보겠습니다.